마이크 스탠드 샀는데 안 들어간다. 결국 낑낑대며 책상을 밀었다. 어떻게 설치는 했다. 근데 각도 조절이 왜 이렇게 귀찮은 거지? 나사를 풀었다, 조였다, 풀었다, 조... 그래도 다 했다. 시작해볼까? 아... 모든 관절의 각도 조절이 가능한 엠에이 삼십입니다. 스프링 방식의 암스탠드와 달리 조임 방식으로 한 번만 설정해두면 편리하게 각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스탠드의 위치를 조절할 때마다 나사를 풀었다, 조였다. 엠에이 삼십은 번거로움 없이 조절 가능합니다. 마이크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당겨서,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접어서. 오백 그램 이상의 고중량 마이크도 거치가 가능한데요. 고중량 마이크를 거치할 때는 동봉된 육각 렌치로 나사를 더 조여주세요. 한 번만 세팅해주면 나사 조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마이크를 빼내면 튕겨오르는 스프링 방식의 스탠드와 달리 엠에이 삼십은 조임 방식이기 때문에 튀어오르지 않습니다. 스프링식 스탠드를 사용할 때는 마이크를 뺄 때 스탠드가 확 튀어올라 위험한 상황이 몇 번 있어 다칠 뻔한 적이 있었는데요. 엠에이 삼십은 마이크를 빼도 안정적이게 고정되어 있으니 이 점도 좋더라고요. 각 관절부는 모두 움직일 수 있는데요. 클램프 쪽 아랫관절, 중간, 마이크 결합부에 있는 관절까지 모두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아랫관절의 각도 조절이 불가능하면 마이크 스탠드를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야 해서 공간 차지가 꽤 심한데요. 엠에이 삼십은 아랫관절의 각도 조절이 가능하여 책상과 벽의 공간이 좁아도 사용할 수 있고 모니터 뒤로 넘겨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엠에이 삼십 스탠드는 최대 육 센티미터 두께의 두꺼운 책상에서도 거치가 가능한데요. 한번 고정해두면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잘 빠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힘을 주어 잡아당겨도 잘 빠지지 않아요. 기본으로 팔분의 삼 인치 나사지만 호환성을 높이기 위해 팔분의 오 인치 변환 나사가 함께 제공되는데요. 볼헤드 등 규격에 맞는 마운트를 끼워주시면 스마트폰, 카메라까지 모두 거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타스튜디오 엠에이 삼십이었습니다.